오늘은 비가 올 것 같아갖고 좀 늦게 올라왔어요. 안개도 많이 끼고 구름도 잔뜩 꼈습니다. 삽주입니다. 이 뿌리로 약 쓰는데 서해안 쪽 가면은 굉장히 커요. 굵고. 여기 있는 거는 이 정도 커도 뿌리가 별로 안 굵어요. 먹버섯, 까치버섯이에요. 귀하다는 건데 오늘 처음 만났습니다. 저 위에 더 올라가서 둘러보고 가는 길에 데려가야죠. 여기도 이렇게 있네요. 여기도 있고 주변에 몇 개 있어요. 이렇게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여기는 송이, 먹버섯이 많이 나오는데 송이 없어요. 아까하고 거리가 얼마 안 되는데 여기는 이제 먹버섯이 조금씩 올라옵니다. 이러고 좀 더 크게 놔두고 갑니다. 그건 일주일 만에 다시 오는 것 같은데 이제 잡버섯이 좀 나오네요. 이 지역의 먹버섯은 저 멀리 보이는 능선을 따라 저 끝까지 멀리 가야 있어요. 거기는 좀 많이 나옵니다. 상당히 멀어요. 다음날 날 잡아서 가봐야 되겠어요. 여기도 나오는 거 보니까 그쪽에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송이는 아직 주려고 하지 않습니다. 좀 더 기다려야 되나 봐요. 이것은 식용하는 갓버섯이에요. 이놈도 식용할 수 있고요. 그런데 이놈은 갓버섯하고 비슷하지만 못 먹어요. 식용 불가입니다. 생김새가 완전히 다르죠? 툭툭 튀어나왔어요. 이런 거 보시면 절대 데려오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여기도 독버섯입니다.
이거는 그물버섯이에요. 유럽에서 고급 요리로 활용합니다. 저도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너무 무겁고 큰 거는 안 가져가고 작은 것들 갖다가 좀 활용합니다. 아직도 안개가 벗겨지지 않아 이제 돌아갑니다. 조금 전에 먹버섯을 봤기 때문에 이제 오늘은 가요. 일찍이 하산합니다. 여기는 등나무 열매가 벌써 익었어요. 소금나무라고도 하는데 이거 따다가 많이 활용하세요. 염증 잡는 데 최고입니다. 먹버섯을 다듬었어요. 어느 버섯이든 이렇게 다듬어서 뒤쳐야 합니다. 흔한 얘기로 이것도 뒤쳐보면 사이사이에 벌레가 나와요. 능이버섯도 벌레가 나옵니다. 꼭 뒤쳐서 활용하세요. 이 상태에서 절대로 음식에 넣으면 안 됩니다. 이거는 마당에서 땄어요. 나무 밑에 있네요. 이것도 꼭 뒤쳐갖고 씻어서 정리해서 활용합니다. 절대로 버섯을 그대로 음식에 활용하지 마세요. 꼭 뒤쳐가지고 씻어서 물기 빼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버섯은 이렇게 거품이 올라올 정도로 삶아야 돼요. 그래야 속까지 익습니다. 뒤쳐서 씻어갖고 꼭 짜면 얼마 안 돼요. 뒤친 다음엔 버섯이 부서지지 않습니다. 이거하고 지난번에 해다 놓은 놈하고 같이 혼합할 거예요. 소금 넣고 버무릴 겁니다. 이렇게 소금을 뿌려가지고 같이 이렇게 혼합해요. 이렇게 해서 통에 담아서 염장할 겁니다. 그러면 오랫동안 두고 먹을 수 있어요.
소금을 너무 많이 넣지 않아도 돼요. 너무 짜요. 이렇게 용기에 담습니다. 바닥에 깔렸어요. 이 상태에서 소금을 조금 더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 나오는 대로 켜켜이 쌓으면 돼요. 그러면 그대로 염장이 돼서 오랫동안 두고 먹어도 탈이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 20리터 통을 몇 개씩 했는데 작년에는 안 나와서 이거 한 통도 못했어요. 근데 올해는 좀 나오기 기대를 하면서 부지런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너미 동네 안 가고 터 주변만 다녀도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너무 안 나오네요. 열심히 다녀 채워봐야죠. 이제 시작입니다.